우리 하나님의 말씀 시편 1절 우리 마지막 17, 18절 이렇게 세 절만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1절 또 17, 18절 이렇게만 보겠습니다. 우리 시편 시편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어찌하여 멀리 서시며 어찌하여 환난 때에 숨으시나이까. 17절 18절입니다. 여호와여 주는 겸손한 자의 소원을 들으셨사오니 그들의 마음을 준비하시며 귀를 기울여 들으시고 고아와 압제 당하는 자를 위하여 심판하사 세상에 속한 자가 다시는 위협을 하지 못하게 하시리이다. 아멘. 제가 약간 왼쪽 귀가 잘 들리지 않아요. 약간 난청이 좀 있어가지고 저는 이렇게 얘기를 할 때 무슨 이야기를 하면 잘 듣지 못하는 경우가 좀 있습니다. 누가 옆에서 뭐라고 했는데 뭐라고 했는지 정확하게 소리는 들리는데 정확한 의미 전달이 안 돼서 제가 대답을 못하거나 뭐 엉뚱한 소리를 가끔 할 때가 있죠. 이제 그런데 이걸 가지고 막 저한테 막 뭐라고 할 때가 있어요. 막 그러면 막 화가 나요. 막 화가 나니까 막 제 목소리가 점점 점점 높아집니다. 막 높아지기도 하고 그것 때문에 좀 기분이 나쁠 때가 있죠. 저는 살아가면서 제가 이성이 제어가 안 될 때가 뭐 물론 다양한 게 있는데 제일 이성이 제어가 안 될 때가 있어요. 언제 안 되냐면 제가 억울할 때. 막 억울하면 이성이 제어가 되지 않아요. 너무 화가 나니까 이성이 제어가 안 되고 막 소리가 막 언성도 높아지고 어찌 보면 막 기분이 나쁘니까 막 싸움을 할 때가 있죠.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삶을 살다가 억울할 때 있잖아요. 내가 하지도 않은 일이고 내가 말하지도 않았고 나는 그렇게 생각한 적도 없는데 누군가 그렇게 오해하고 그렇게 스스로 판단하고 그렇게 나를 이야기하고 있고 뭔가 그렇게 행동을 할 때 여러분 어떠세요? 억울하지 않으세요? 막 저는 이 억울하면 막 잠도 못 잘 것 같아요. 막 그리고 막 진짜 막 너무 억울하면 막 말도 막 버벅거려요. <laughs> 막 버벅거리고 막 사람이 이상하게 버벅거리면 그게 진실처럼 보일 때가 있잖아요. 저 사람 저기 진실이니까 저렇게 버벅거리는 거 아니야? 왜 저렇게 저 사람 저렇게 말을 하지? 근데 이 남자와 여자의 차이가 있더라고요. 남자는 막 억울하면 말을 더듬어요. 이성이 제어가 안 되니까 뭔가 할 수가 없는데 여성분들은 놀래요. 막 화가 나면 날수록 되게 이성적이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부싸움 할 때 보면 남자가 지는 이유가 있어요. 남자가 왜 질까요? 남자는 막 억울하면 말을 못하니까 뭐예요? 힘을 써야 돼. <laughs> 심지어는 좀 억울하니까 말도 못하고 막 버벅거리고 있죠. 근데 여성분들 어때요? 보니까 아주 그냥 이성적으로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평소에도 보면 이게 싸움을 하면 보면 남자와 여자의 싸움을 보면 남자들은 막 싸우면 나면 막 분을 못 이겨서 어떻게 말할지 모르는데 여성분들은 아주 정확하게 아주 그냥 이성적으로 말할 때가 있더라고요. 제가 왜 이야기를 하냐면 오늘 읽었던 이 시편이 바로 자신의 억울함에 대한 호소, 얼마나 억울했으면 이 시편 기자가 시편을 쓰면서 자신의 억울함을 그렇게 호소하고 있는 말씀이 바로 오늘 이 시편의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는 때로는 너무나 억울한 삶을 살 때가 있죠. 또 신앙생활하면서 내가 신앙생활 누구보다도 더 열심히 잘하고 정말 최선을 다하고 이렇게 새벽 예배도 드리고 막 전도도 하고 예배도 안 빠지고 심지어는 막 저녁에 나와서 아울기도도 하고 심지어는 헌신도 하고 열심히 열심히 누구보다도 최선을 다해서 신앙생활 하는데 안 될 때가 있어요. 막 뭔가 삶이 안 풀리고 내가 원하는 모든 것이 안 될 때가 있어요. 그런데 예수도 안 믿는 것 같고 대충대충 믿는 것 같고 별로 이렇게 열심히 안 사는 것 같은데 기도도 안 해요. 그런데 그 사람들이 잘 되는 것을 보면 너무 속상해요. 왜? 그들은 제대로 하지도 않는데, 심지어 예수님을 믿지도 않는데 왜 잘 될까? 막 그러면서 우리를 공격하죠. 예수 믿는 사람들을. 야, 너 예수 믿는다며. 뭐 예수 믿으면 복 받는다며. 또 무슨 복을 받고 있냐. 뭐 네가 뭐가 잘 되고 있냐 하면서 예수 믿느니 차라리 그냥 다 포기해라. 막 하면서 이 정도 공격하고, 심지어는 내 사람 남편들이 그러고 내 아내들이 그러고 내 가족들이 내 자녀들이 예수를 믿는 것에 대해서 왜 그렇게 미련하게 예수를 믿느냐 하면서 우리를 공격할 때가 있죠. 그래서 내 신앙생활에 때로는 회의가 오기도 하고 내가 신앙생활하는 것이 맞는가에 대한 그런 정말 생각을 우리는 할 때가 부지기수입니다. 그러나 오늘 이 시편 기자의 이 고백을 바라보면서 오늘 우리는 억울하고 힘들어도 주님 앞에 나의 모든 것들을 아뢰고 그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또 문제를 해결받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시편 기자는요, 오늘 이 시편 1편을 시작하면서부터 이미 벌써 자신의 억울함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뭐라고 하냐면, 여호와여 어찌하여 멀리 서시며 어찌하여 환난 때에 숨으시나이까. 이 시편 기자가 처음부터 어떤 고백을 하냐면, 왜 하나님 지금 나 억울한데, 지금 악인이 득세하고 있는데 어찌 하나님께서 뭐라고 그랬어요? 숨으셨어요. 우리 그러잖아요. 뭔가 내가 억울하고 힘든데 하나님이 전혀 보이지 않을 때가 있는 것처럼 보여요. 하나님은 나를 외면한 것처럼 보일 때가 있는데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시편 기자도 우리하고 똑같은 마음을 느꼈던 것 같아요. 여러분, 하나님은 정말 숨으실까요?
하나님은 우리를 외면하고 계신 것일까요? 제가 가끔 드는 예화지만 모래 위에 발자국 아시죠? 하나님과 어떤 사람이 모래 위를 걷습니다. 뒤를 돌아보니까 모래 위에 발자국이 4개죠. 그런데 이 사람에게 힘든 상황이 도래합니다. 그래서 길을 걷습니다. 그런데 뒤를 돌아보니 어느 순간 발자국이 2개가 되어 있어요. 그러면서 원망을 하죠. 뭐라고 해요? 아니, 하나님, 힘들 때 나와 함께 한다며. 근데 하나님, 내가 힘들 때 당신은 지금 어디에 계셨습니까? 그 뭐라고 그래요, 하나님이? 얘야, 그 발자국은 네 것이 아니라 누 것이다? 아, 내 것이다. 내가 너를 업고 가지 않았느냐 그러죠. 오늘 하나님은 숨지 않는 분입니다. 우리가 그걸 알아야 돼요. 우리는 때로는 내가 환난 중에 있고 내가 고난 중에 있고 내가 역경 중에 있을 때 하나님이 전혀 우리의 삶과 무관하다고 느껴질 그 순간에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바라보면서 어떻게 할까요? 우리를 업고 가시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근데 그게 보이지 않아요. 사실 우리가 고난 중에 있고 아픔 중에 있을 때 절대 우리는 하나님이 보이지 않아요. 근데 하나님은 여전히 저와 여러분의 손을 잡고 있다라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한 번도 우리의 순간에, 가장 힘들고 어려운 순간에 우리를 외면해 보신 적이 없다라는 거예요. 오늘 시편 기자가 그래서 왜 하나님 환난 때에 숨으셨나이까 하면서 2절부터 계속해서 무엇을 강조하냐면 13절까지 어떤 이야기를 하냐면 악인들이 자신을 어떻게 대했는지, 억울한 자신이 어떻게 억울하게 삶을 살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하나님 앞에 호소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2절부터 13절까지 계속해서 무엇을 하냐면 그들이 어떻게 자신을 멸시했고 어떻게 자신을 대했고 어떻게 어떻게 악인들이 살았는지에 대해서 계속해서 이야기합니다. 그러다가 절정이 달했을 때가 바로 13절인데요. 13절에 뭐라고 말하냐면 어찌하여 악인이 하나님을 멸시하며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주는 감찰하지 아니하리라 하나이까 라고 그랬어요. 이 말은 뭐냐면 악인이 말하기를 야, 봐. 하나님이 너 봐주지도 않잖아. 뭐 하나님이 너와 동행해 주신다며, 너와 함께 하신다며. 그런데 뭐라고 그러는 거예요? 너를 지켜보지도 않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떤 자매 둘이 있었는데 신앙생활을 정말 열심히 했거든요. 그런데 새벽 예배를 오다가 그만 언니가 교통사고를 당한 거예요. 그래서 교통사고를 당했는데 식물인간이 되어서 누워 있게 되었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새벽 예배를 나오고 신앙생활을 잘했는데 교통사고로 식물인간이 되어서 누워있게 되었다면 여러분은 어떤 마음이 드시겠습니까? 정말 하나님은 계실까? 내가 이 새벽을 깨우며 신앙생활했고 누구보다도 열심히 신앙생활을 감당했는데, 열심히 사명의 삶을 감당했는데, 여러분에게 그런 상황들이 도래한다면 여러분은 하나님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오늘 이 13절처럼 하나님이 나를 감찰해 주시는 것이 맞을까? 이런 의문이 안 들겠어요. 우린 그러잖아요. 내 삶을 바라볼 때 때로는 너무나 억울하고 힘들 때 하나님이 여전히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이 맞을까? 이런 고민 안 되십니까? 오늘 시편 기자도 여전히 무엇을 이야기하냐면 악인들은 그렇게 이야기한다라는 거예요. 여전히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들, 힘든 나의 상황들은 나에게 이런 마음을 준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우리는 사실 이런 마음들, 이런 이야기를 들을 때 우리의 귀를 닫을 수 있는 믿음이 사실 필요합니다. 때로는 이런 위기를 우리는 극복할 신앙이 우리에게 필요해요. 그것이 무엇이냐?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진정한 믿음은 내가 잘 될 때 나타나는 믿음이 아니라 내가 안 될 때, 내가 정말 힘들 때 내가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는 것이 믿음이에요. 오늘 이 자리에 나왔지 않지만 제가 담당하고 있는 교구의 어떤 권사님이 정말 힘든 일이 좀 있었거든요. 그런데 지난 수요일에 예배 끝나고 갔는데 전화가 왔어요. 목사님, 목사님. 어떤 소송이 좀 있으셨는데 다 해결이 된 거예요. 근데 이 권사님이 정말 힘들었거든요. 너무 힘들으셨어요. 근데 정말 억울했거든요. 근데 다 정말 하나님께서 모든 것이 그 소송이 정말 아무 문제 없이 다 마무리된 거죠. 이 권사님이 정말 눈물을 흘리면서 정말 기도를 열심히 하셨거든요. 누구보다도 더 열심히. 근데 어제 그 얘기를 듣는데 얼마나 정말 감사하던지. 지난 몇 개월 동안 저희가 기도했던 그 기도의 내용들이 응답되어지는 것을 바라보면서 너무나 정말 감사하더라고요. 만약에 그 권사님이 그것을 포기했다면 어땠을까? 그냥 정말 하나님 억울하고 이 소송의 문제가 약간 교회하고 우리 교회는 아니라 다른 교회 건물 이렇게 뭐 이렇게 건물을 지으면서 지었던 뭐 문제가 있었거든요. 근데 이게 다른 것도 아니고 교회의 문제니까 얼마나 더 속상하셨겠어요. 그런데 그 소송이 잘 마무리되면서 우리 권사님 어제 좋으셔서 막 전화가 오신 거예요. 수요예배 전에 끝날 일부 예배 끝나고. 오늘 여러분, 하나님은 또 우리는 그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라는 것은 고난 중에도 내가 하나님을 더 열심히 고백할 수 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우리의 믿음의 모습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잘 될 때 내가 하는 믿음보다 내가 고난 중에 있을 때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진정한 나의 믿음의 크기이자 나의 믿음의 모습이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하셔야 합니다. 오늘 여러분, 그래서 고난당할 때 우리는 더 열심히 외쳐 부를 수 있어야 돼요. 우리가 힘들 때 우리는 더 하나님 앞에 한 걸음 한 걸음 나갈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14절에 보니까 오늘 시편 기자가 이런 고백을 해요. 주께서 보셨나이다. 주는 재앙과 원한을 감찰하시고 주의 손으로 갚으려 하시오니 외로운 자가 주를 의지하나이다. 분명 13절에 어떤 고백을 했어요? 그 악인은 하나님은 너를 바라보지도 않고 감찰하지도 않는다라고 그랬어요. 그런데 이 시편 기자의 고백은 뭐예요? 아니다. 하나님은 나를 바라보고 있고 뭐라고 그래요? 나를 벌써부터, 여기서 중요한 단어가 벌써예요. 이미 우리를 하나님이 어떻게 하고 계시다? 예, 지켜보고 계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믿음을 잃지 않으면 하나님은 이미 우리를 알고 계시고 계속해서 우리를 주시하고 있었기 때문에 나에게 필요할 때 하나님은 힘을 주시고 필요할 때 그것을 이길 능력을 주세요. 많은 사람들이 이 자살을 할 때가 좀 있어요. 전 너무 안타까워요. 빚 때문에 자살을 하거나 이런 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사실 우리가 가장 힘들 때 우리는 그것을 이겨낼 수 없다라는 생각을 해요. 내가 이걸 어떻게 견뎌낼까? 여러분, 죄송하지만 수십억, 수백억을 빚져도요, 살아요. 살아요. 먹고 살 힘이 있어요. 그리고 나라에서 여러분 먹고 살 수 있도록 <laughs> 어느 정도까지는 보장을 또 해줘요. 근데 우리는 너무 앞에 있는 이 시험 문제가 크다 보니까 그것을 포기하고 싶어 하고 그 문제가 너무 크니까 내가 어떻게 살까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삶을 포기해버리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여러분, 절대 포기하지 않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벌써부터 어떻게 하셨다? 우리를 감찰하시고 우리를 지켜주시고 어떻게 하신다요? 외로운 자에 뭐가 되어주세요? 우리의 의지가 되어주시는 분이 누굽니까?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뿐만 아니라 오늘 읽지 않았지만 17절에 우리의 마음을 준비시키시고 귀를 기울여 주신다라고 표현도 하고 있습니다. 오늘 그래서 우리는 기도하는 겁니다.
여러분, 억울하고 힘들 때 기도하세요. 왜 기도해야 될까요? 하나님이 뭐 하시기 때문에? 귀 기울여 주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내 소리에 귀를 기울여 주신다라는 것. 이건 정말 중요한 문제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외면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귀 기울여 주셔서 어떻게 한다? 우리를 도와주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억울하십니까? 여러분, 정말 힘들어서 다 포기하고 싶을 때 뭐 하셔야 될까요? 기도하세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도를 줄 때, 우리에게 기도하라고 하실 때는 나의 억울함을 들어주시고 어떻게 해주시려고? 풀어주시려고. 하나님은 여전히 귀 기울이세요. 제가 이렇게 몸이 아플 때 참 신기한 게 있어요. 몸이 아프면 꼭 저희 어머니가 전화를 하세요. 근데 저는 이제 아프다는 말을 안 해요. 뭐 다 크기도 했지만 <laughs> 다 크기도 했고, 예, 아들까지 낳아서 살고 있는데, 근데 전화해서 꼭 하시는 말씀이 있어요. 혹시 무슨 일 없니? 이게 신기해요. 부모니까 이 자식을 느끼나 봐요. 자신이 어려울 때, 힘들 때, 가끔 느닷없이 전화하셔서 뭐 그러실 때가 있어요. 사실 제가 힘들어 하고 있을 때가 있거든요. 근데 꼭 보면 어머니가 전화해서 뭐 뭔 일 없냐? 그럼 뭐 제가 있다고 말할 수는 없잖아요. 아유, 뭐 이렇게 무슨 일이 있겠어요. <laughs> 괜찮아요. 그냥 전화를 끊는데, 그럴 때마다 참 신기해요. 세상의 부모도 이 자식을 생각하는 것 때문에 그냥 뭔가 이상해서 전화를 하는 경우, 하나님은 오죽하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감찰하시는데 저와 여러분의 삶을 어떻게 하실까요? 기억하시고 살펴주신다라는 겁니다. 이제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여전히 우리 눈에는 어떤 것들이 보이냐면 억울한 일들이 많이 보일 겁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은 죽는 날까지 그 억울함 때문에 속상하고 힘들 때도 있을 거예요. 그리고 내 신앙생활하면서 정말 지칠 때도 많을 거예요. 내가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맞나? 내가 하나님을 믿는 것이 맞나? 우리는 마지막까지 의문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시고 우리의 원망함을 기억하시고 반드시 그 억울함을 풀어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힘들게 했던 사람들을 하나님은 심판하시는 그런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절대 외면하지 않으세요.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 소리 가운데 응답하시고 귀 기울이시고 저와 여러분의 손을 붙잡고 오늘도 여전히 하나님은 우리의 길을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실 것입니다. 내가 힘들어서 넘어질 때 하나님은 나를 일으켜 세워주실 것이고 나와 동행해 주실 것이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계속해서 저와 여러분이 이 신앙의 길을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실 거예요. 오늘 이 새벽 그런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부르짖고 나의 간절한 마음을 하나님께 외쳐 부를 수 있는 그런 귀한 새벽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억울하고 우리는 너무 힘들고 때로는 괴로워서 울부짖으며 내가 이렇게 신앙생활하는 것이 맞나, 정말 하나님은 살아계신가라는 그런 안타까운 외침을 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여전히 우리를 감찰해 주시고 우리의 목소리 가운데 귀 기울여 주시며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심을 고백합니다. 오늘 이 귀한 자리가 그런 멋진 간증의 자리이자 고백의 자리이자 그것을 인정할 수 있는 인정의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나의 억울함을 주님 앞에 호소하겠습니다. 나의 안타까운 마음을 주님 앞에 호소할 때 하나님이 나의 목소리 가운데 귀 기울여 주시고 나의 억울함을 주님이 기억하사 오늘 하나님 나의 원한을 풀어주시며 오늘도 주님이 나의 손을 붙잡아 주셔서 하나님, 우리가 주님 앞에 부르짖을 때 나의 마음이 평안해지고 주님이 응답하시는 귀한 새벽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렇게 주님 앞에 소중한 마음으로 십일조로 또 주님 앞에 감사헌금으로 또 주님 앞에 1000번째로 주님 앞에 귀한 예물을 드립니다. 하나님, 내가 드리는 모든 예물 위에 주께서 축복하여 주시되 넘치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고 내가 주님 앞에 드린 것보다 더 많은 것으로 주님 앞에 드릴 수 있도록 주님께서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며 하나님, 나의 삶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매 순간 채워주시되 넘치도록 주님이 채워주시옵소서. 오늘도 새벽을 깨우며 기도할 우리의 입술을 주님이 주장하여 주셔서 나의 억울함을 주님, 나의 안타까움을 주님 꼭 귀 기울여 주시고 오늘 응답받고 돌아가는 시간, 오늘도 주님의 기적을 경험하는 오늘 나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주님이 함께 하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매 순간순간마다 나를 붙들어 주시고 나와 동행해 주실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우리 같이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사랑하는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여전히 많은 사역을 감당하실 텐데 그 사역 감당할 때마다 주님이 건강을 더하여 주시고 그 모든 일정을 주님이 안전으로 지켜주셔서 오늘도 쓰임받는 귀한 사역이 또 주님께 영광 돌려지는 귀한 사역이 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오늘도 여러분 다섯 가지 기도 제목을 여러분 기도 제목을 가지고 여러분 기도할 텐데 하나님, 나의 기도 제목 가운데 주님이 응답으로 역사하여 주시며 오늘도 간절히 부르짖는 나의 기도 제목이 응답되어지는 기도 제목, 주님의 역사와 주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기도의 제목이 될 수 있게 해달라고 이 시간 한 목소리로 주여 삼창곡 한 목소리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귀한 사명을 감당하며 그 길을 걸어가실 우리 사랑하는 목사님을 능력의 장중에 붙드사 언제나 오늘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주님의 영광을 위해 애쓰며 수고하는 우리 목사님의 귀한 사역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오늘 모든 사역 가운데 안전으로 주님이 지켜주셔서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주님의 인도함을 받는 귀한 사역이 될 수 있도록 우리 담임 목사님을 주님이 붙들어 주시고 언제나 믿음의 길, 그 생명의 길을 걸어가는 하나님의 귀한 사명자로 우리 목사님 그렇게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이 새벽을 깨우며 주님 앞에 기도하는 우리의 모든 입술 위에 주께서 축복하여 주시되 우리의 간절함을 담아 주님 앞에 기도하는 기도의 제목이 응답되게 해주시고 오늘도 주님이 우리의 손을 붙잡아 주실 때마다 나의 억울함이 풀어지고 나의 안타까운 마음이 풀어지는 귀한 새벽, 귀한 기도의 제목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시고 나의 간절함을 담아 주님 앞에 부르주실 때 주님은 응답으로 주님이 역사하시며 기도의 능력으로 주님은 일하여 주시옵소서.